우리의 바다는 지켜야 할 소중한 것임을 알기에 나는 지금 국민과 함께 우리의 바다를 새롭게 그립니다. 국민에게 바다는 소중한 삶의 터전이자 풍요로운 안식처입니다. 그러나 지키지 못했던 현실은 피지 못한 꽃들을 삼키고 지울 수 없는 세월호의 상처는 모두에게 깊은 아픔으로 남았습니다. 우리는 지난날의 아픔과 교훈을 마음에 새기고 다시 일어서려고 합니다. 나는 영화 속에 등장하는 영웅은 아닙니다. 때로는 바다 앞이 두렵고 숨이 막혀옵니다. 하지만 고귀한 젊음을 조국에 바친 당신의 신념과 마지막 출항이 된 숭고한 희생은
함께하던 시간들이 자꾸만 떠오르고
꺼지지 않는 용기가 되어 나를 다시 바다로 이끌었습니다. 나를 더 강하게 만드는 것은 우리를 바라보는 국민이 있기 때문입니다. 드넓은 수평선에 국민의 웃음꽃이 피어나도록 우리는 국민의 바다를 지키는 정의로운 파수꾼이 되겠습니다. 새롭게 태어나는 해양경찰이 오직 국민만을 생각하며 약속합니다. 안심하고 즐길 수 있는 바다를 만들기 위해 국민 곁으로 더 가까이 다가가겠습니다. 강인한 등불로 우리 바다를 밝게 비추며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굳건히 지키겠습니다. 약자의 편에서 민생과 안전만을 바라보며 공정한 눈으로 국민을 섬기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누릴 수 있는 바다의 아름다움을 보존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습니다. 국민의 눈높이에서 나의 당당한 발걸음을 끝까지 이어가겠다는 굳은 결심으로 나는 오직 국민만을 생각하겠습니다.
흔들림 없는 나의 날개로 국민의 열망을 품고 더 높이 나아가겠습니다. 나는 대한민국의 안전한 바다를 향한 국민의 염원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세월호의 아픔과 교훈을 잊지 않을 것이며 우리 바다의 안전을 내일로 미루지 않겠다는 약속, 그 다짐을 끝까지 지켜나가겠습니다.